사람들은 종종 기술 이야기를 숫자와 특허, 시장 점유율로만 기억한다. 하지만 한 나라가 기술을 갖는다는 건 단지 기계를 만든다는 뜻이 아니다. 그것은 누군가의 좌절이 끝났다는 의미이고 또 다른 누군가의 자존심이 다시 숨을 쉰다는 뜻이다. 오랫동안 세계는 한 나라의 기술을 기준으로 움직였다. 일본이 쌓아 올린 정밀 기술의 성은 너무 높아 보였고 다른 나라들은 그 성벽 아래에서 허가를 구하고 비용을 치르며 고개를 숙여야 했다. 그 구조는 자연스러운 질서처럼 여겨졌고 바꿀 수 없는 현실처럼 받아들여졌다. 한국도 예외는 아니었다. 산업의 심장부에서 필요한 핵심 기술 앞에서 번번이 멈춰섰고 마지막 관문에서는 늘 해외의 승인과 부품을 기다려야 했다. 회의실에서는 언제나 같은 말이 반복됐다. 이건 우리가 못한다. 시간도 돈도 너무 든다. 그 말들은 서류보다 먼저 쌓여갔고 젊은 기술자들의 눈빛은 조금씩 흐려졌다. 그때까지만 해도 누구도 이 판이 뒤집힐 거라 믿지 않았다. 2페이지. 변화는 거창한 선언에서 시작되지 않았다. 오히려 한 연구실의 밤에서 시작됐다. 모두가 퇴근한 뒤에도 불이 꺼지지 않는 공간, 실패한 실험 결과가 칠판에 남아있던 그곳에서 몇 명의 엔지니어는 같은 질문을 반복했다. 왜 안 되는가? 그리고 질문은 곧 이렇게 바뀌었다. 어떻게 하면 되게 할 수 있는가? 그 차이는 작아 보였지만 그날 이후 방향은 달라졌다. 해외 기술을 그대로 따라가는 길은 이미 막혀 있었다. 특허의 벽은 높았고 조건은 더 까다로워졌다. 하지만 그 벽을 피해가는 길, 전혀 다른 방식으로 접근하는 길은 아무도 자세히 들여다보지 않았다. 한국의 선택은 바로 그 빈틈이었다. 남들이 쌓아 올린 탑을 복제하는 대신 완전히 다른 설계도를 펼쳤다. 효율이 아니라 구조를 바꾸는 선택이었다. 느리고 고된 길이었지만 그 길은 누구의 허락도 필요하지 않았다. 3페이지. 실패는 연속이었다. 수개월의 노력이 하루 만에 무너지는 일도 반복됐다. 한 번은 실험 도중 장비가 멈춰 서며 프로젝트 전체가 중단될 위기에 놓이기도 했다. 그때마다 해외에서는 같은 메시지가 날아왔다. 여전히 우리 기술이 필요하지 않겠느냐. 그 말은 친절했지만 동시에 보이지 않는 족쇄였다. 다시 의존하라는 유혹, 그 유혹을 받아들이면 모든 고통은 즉시 끝날 수 있었다. 그러나 이번에는 달랐다. 한 선배 연구원의 말이 팀의 방향을 바꿨다. 지금 포기하면 우리는 앞으로도 계속 설명만 하는 나라로 남는다. 설명하는 나라. 만드는 나라가 아니라 왜 못 만드는지를 설명하는 나라. 그 말은 무겁게 가슴에 남았다. 그날 이후 연구실에는 새로운 규칙이 생겼다. 실패의 책임을 묻지 않는다.
대신 기록을 남긴다. 그 기록은 쌓여 또 다른 시도를 가능하게 했다. 4페이지. 시간은 빠르게 흐르지 않았다. 오히려 느리게, 너무 느리게 가는 것처럼 보였다. 외부에서는 성과가 없다고 평가했고 예산 삭감 이야기도 나왔다. 하지만 내부에서는 분명한 변화가 있었다. 이전에는 보이지 않던 미세한 데이터의 흐름이 읽히기 시작했고 문제의 원인이 감이 아니라 수치로 설명되기 시작했다. 그 순간부터 기술은 우연이 아니라 재현 가능한 과정이 되었다. 그리고 어느 날 실험 결과가 기준선을 넘어섰다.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해외 기술에 의존하지 않아도 되는 첫 신호였다. 팀은 조용히 서로를 바라봤다. 환호도 박수도 없었다. 그저 오래 참고 숨을 고른 사람들 특유의 표정이 있었다. 이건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걸 모두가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진짜 시험은 이제부터였다. 5페이지. 독자 기술이 완성 단계에 접어들자 세계의 시선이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다. 이전에는 질문조차 오지 않던 해외 기업들이 자료를 요청했고 협력 가능성을 타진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조건을 제시받던 입장에서 이제는 조건을 검토하는 위치가 된 것이다. 그 변화는 숫자로 보면 작아 보일지 몰라도 의미는 컸다. 선택권이 생겼다는 사실 자체가 가장 큰 성과였다. 특히 일본 내부에서도 반응이 나왔다. 한국이 따라오는 속도가 아니라 다른 방향으로 앞서간다는 평가가 조심스럽게 흘러나왔다. 기술 독점이 깨진다는 건 단순한 경쟁의 문제가 아니었다. 오랫동안 유지되던 질서가 흔들린다는 신호였다. 그리고 그 신호는 전 세계 산업 관계자들에게 동시에 도착했다. 6페이지. 이 이야기가 감동적인 이유는 승리했기 때문만은 아니다. 그 과정에서 수많은 이름 없는 사람들이 자신의 시간을 내놓았기 때문이다. 주말과 밤, 가족과의 약속을 미루며 실험실로 향했던 사람들. 성과가 없던 시절에도 묵묵히 데이터를 정리하던 후배들. 그들의 이름은 기사에 나오지 않았지만 기술 속에는 분명히 남아있다. 기술 독립은 국가의 자존심이기도 하지만 개인의 존엄이기도 하다. 더 이상 그건 우리가 못해요 라고 말하지 않아도 되는 순간 한 사람의 직업적 자존감은 완전히 달라진다. 한국의 이번 성공은 바로 그 변화를 증명했다. 우리는 따라가는 나라가 아니라 스스로 길을 만드는 나라가 될 수 있다는 증명이다. 7페이지. 세계는 빠르게 반응했다. 해외 언론은 이 사건을 단순한 기술 개발이 아니라 구조적 변화로 해석했다. 특정 국가에 집중되었던 기술 권력이 분산되기 시작했다는 분석이 뒤따랐다. 이는 한 나라의 성공을 넘어 글로벌 산업 생태계의 균형을 바꾸는 신호였다. 경쟁은 더 치열해지겠지만 동시에 더 공정해질 가능성도 열렸다. 한국의 선택은 분명했다.
단기적인 이익보다 장기적인 독립을 택했고 빠른 모방보다 느린 창조를 택했다. 그 결과는 7년이라는 시간으로 나타났다. 짧지 않은 시간, 하지만 영원한 의존에 비하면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시간이었다. 이런 이야기, 조용히 오래 남는 이야기 계속 듣고 싶으시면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다음 이야기는 더 깊게 준비하겠습니다. 8페이지. 이제 이 이야기는 끝이 아니다. 오히려 시작이다. 기술 독립은 한 번의 성공으로 완성되지 않는다. 끊임없는 개선과 다음 세대를 위한 축적이 필요하다. 하지만 분명한 건 더 이상 출발선에 서 있지 않다는 사실이다. 우리는 이미 첫 번째 산을 넘었다. 해외에서 이 소식을 접한 누군가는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한국은 이제 기술을 사는 나라가 아니라 기술을 선택하는 나라가 됐다. 그 말은 조용하지만 강력하다. 그리고 그 힘은 숫자가 아니라 사람에게서 나온다. 이름 없이 버틴 시간들, 그 시간이 모여 결국 세계를 놀라게 했다.